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화면에 보시면 조금 글자가 어렵죠. 요거하고 이제 그 유의어는 되게 쉬운데 요거 이제 제가 이제 요거를 이제 한번 이렇게 표제어로 삼아 봤어요. 이제 보시면은 방, 휼, 지, 쟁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 무슨 방이고 무슨 휼이냐 이제 한번 같이 볼게요. 이게 이제 조개방자야. 조개방자. 조개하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도요새야. 이제 바닷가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집, 예, 조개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물고기들을 먹는 이제 도요새입니다. 그다음에 이게 이제 알다시피 이제 어조사고, 그다음에 요거 이제 투쟁한다 할 때 다툴쟁자죠. 그래서 방휼지쟁이다. 그러면 이렇게 된 거죠. 조개하고 도요새하고 싸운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그죠? 조개하고 도요새하고 싸운다. 그림을 한번 보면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요게 조개죠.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새예요. 그죠? 요게. 그 다음에 요게 어부예요. 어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이냐? 이제 어부가, 어부가 이제 일을 하려고 이제 길을 이제 지 가는데, 물론 바닷가 길이죠. 가는데 조개가 입을 딱 벌리고 있는 거야. 조개가 입을 딱 벌리고 있는데, 아 글쎄 그 도요새가 조개의 속을 먹으려고 탁 조개를 이제 쪼는 순간에 그게 이제 조개가 입을 딱 다물어 버렸어요. 다물어 버리니까 둘이서 이제 대화를 하는 거야. 대화를 하는데 조개는 조개 나름대로, 새는 새 나름대로 이제 서로에게 얘기를 하는 거야. 도요새가 그러는 거야. 너가 지금 나를 이렇게 물고 있지만, 조개야, 나를 물고 있지만 너 언젠가는 물이 말라서 넌 죽고 말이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조개는 또 조개대로 그 너는 말을 그렇게 하지만 말은 말, 말, 말이나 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지어낸 거죠. 이제 비유적으로 지어내서 인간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너도 내가 이거를 딱 오므린 이 입을 내가 열지 않으면 너도 결국은 굶어 죽는다. 이제 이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가만히 보니까 어부가 가만히 보니까 둘이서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이건 뭐 일도 아니야. 그래서 어, 지네들끼리 이제 싸우던 거를 툭 집어가지고 그냥 집으로 갖고 가서 어부가 가져갔다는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그 그 제나라하고 이제 초나라하고 진나라 이제 이런 나라들이 이제 있었잖아요. 있었, 있었는데 뭐 초, 진나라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해서 하기 이제 이제 그런 이제 전쟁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제나라하고 초나라하고 뭐 네가 옳으니 내가 이기니 네가 이기니 막 그렇게 싸우는 거야. 얘가 제나라고 얘가 초나라고 얘가 이제 진나라인데 진나라가 볼 때는 뭐 우습지도 않은 일이야. 지들끼리 막, 막 싸우려고. 그랬을 때 이제 우리들끼리 싸우면 결국은 진나라가 어부한테 이익이 되니 싸우지 말자. 이제 그런 얘기를 싸우지 말자라는 것을 이제 우화를 통해서 우화를 통해서 그 사람 사람들에게 이제 그 경각심을 주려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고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다시 이제 칠판으로 옮겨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게 방휼지쟁이에요. 그죠? 방휼지쟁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금방 아셔요. 이렇게 하시면 어떤 게 이제 같은 말이냐면 어부. 아, 알았다. 어부. 그죠? 물론 이제 어부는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요게 들어가면은 물고기 잡을 어자가 되고 요게 없으면 물고기 그 자체, 물고기 어자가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부지리. 음. 이게 이제 우리한테는 되게 익숙하죠. 어. 이게 익숙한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것에 어부가 이제 뭐를 통해 어떤 이익을 얻었느냐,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하나를 더 어, 이것까지 이제 같이 아십시오. 어떤 이익을 얻었느냐, 조개도 갖고 도요새도 잡고 해서 그런 이익을 얻었노라. 이제 이거를 아시라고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제목을 요렇게 요렇게 안 하고 요렇게 한 이유가 이제 있었어요. 이제 요게 요게 이제 그 예쁠 봉자예요. 요게 그것만 따지면 예쁠 봉자야. 봉자. 그래서 이제 예를 하나 드릴게요. 요즘은 많이 안 쓰는데 이게 이제 예쁠 봉자야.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요게 이제 봉채라는 뜻이에요. 봉채. 그래서 이게 봉채가 뭐냐면 여인의 아름다운 모습을 봉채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풍채할 때도 이걸 쓰나요? 그렇죠. 풍채할 때도 이걸 쓰는 거야. 그래서 풍채 채자인데 여기 예쁠 봉자예요. 그래서 예쁠 봉자라서 여인의 아름다운 봉. 이게 이제 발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이제 조개는 벌레충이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조개방 된 거고, 요건 이제 도요새 휼. 요 발음은 이제 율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가 여기 들어가 있죠. 그래서 도요새 휼. 그래서 그건 결국 무슨 말이냐? 어부가 가져가죠. 그 이익을. 그래서 이제 어부지리다. 이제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 여기서 강자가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면 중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자가 이렇게 있어. 이제 예를 들어서 얘들도 이제 어느 정도 강하다는 뜻이죠. 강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얘들이 힘을 합치면 여기를 공격할 수도 있는데 얘네들이 서로 싸우면 싸우면 얘가 얘가 둘 다 가져간다는 뜻이야. 예를 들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교훈을 주려고. 그러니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우리들이 싸워봐야 얘만 이익을 주니까, 그죠? 주니까 싸우지 말자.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부지리, 그 다음에 방율지쟁. 그러니까 요거하고 이제 비슷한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거하고 이제 또 비슷한 게 또 하나 있는 게 하나가 여러분들 혹시 저 견토지쟁이라고 아시죠? 견토지쟁. 견토지쟁을 한번 해볼게요. 견, 토, 지쟁이다. 견토지쟁이다. 이제 그랬어. 그래서 이제 견토지쟁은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한자로라는, 뭐 굳이 뭐 이름은 몰라도 돼요. 한자로라는 개와 그 다음에 동곽준이라는 동곽준이라는 토끼가 있었어요. 토끼가 있는데 글쎄 이제 딱 개가 토끼를 보는 순간에 토끼를 잡으려고 막 뛰는데 그 토끼가 또 뭐 보통 잘 뛰는 게 아니야. 이 동곽준이라는 토끼가. 근데 사실은 이 한자로라는 이 개도 무지하게 잘 뛰는 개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산을 그냥 온 산을 그냥 막, 막 헤집고 다닌 거야 막. 얘는 뭐 꽁지 빠지게 도망가고, 그죠? 실제 상황에서도 개가 토끼를 보면 쫓아갑니다. 그리고 실제 상황에서도 개하고 원숭이하고 싸우고, 그래서 견원지간이니 견토지쟁이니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비유니까 대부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한자로가 이제 동곽준을 쫓아서 막 하는데 그 상대적인 거 아시죠? 동곽준이 힘이 빠지면 한자로도 힘이 빠지고 한자로가 힘이 빠지면 동곽준도 힘이 빠진 거예요. 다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동곽준이 아이고 나 더 이상 이제 못, 못 뛰겠다. 잡아먹을 땐 잡아먹어라. 아이고 하고서 그냥 벌써 이제 이제 늘어진 거야. 이제 쓰러진 거야. 쓰러졌더니 한자로가 너 이제 잡았다 하고서 이제 딱 잡으려고 그러는데 지도 거기서 힘이 다해서 쓰러진 거야. 그런데 마침 누가 있었느냐? 그 옆에 그 옆에 누가 있었냐면 전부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전부. 전부가 누구냐면 밭일하는 사람이에요. 밭일하는 사람. 밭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럼 무슨 말이다? 농부구나, 농부. 그죠? 예, 농부. 그렇죠, 농부죠. 그래서 전부지공이다 해가지고 그냥 이 사람이 농사 짓던 농부가, 농부가 그냥 별 그 힘 안 들이고 개도 잡고 토끼도 잡아가지고 둘 다 잡아서 집으로 돌아갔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어리석게, 어리석게 서로 막상막하의 인물들이 싸우다 보면 그 이익은 제삼자가 가져간다는, 그래서 어리석은 싸움을 하지 마라, 또는 제삼자가 좋은 일을 하지 마라, 이제 이런 그 교훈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해보면 방휼지쟁, 어부지리 요거하고 이제 같이 묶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견토지쟁, 그죠? 그거는 전부지공하고 이제 같이 맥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화면을 한번 보십시오. 이제 조금 어렵습니다. 그죠? 조금 어려운데 같이 설명을 하다 보면 또 이제 이해가 금방 될 거예요. 요게 이제 한번 먼저 읽어보시죠. 복, 수, 불, 반, 분입니다. 이게 이제 그 복자가 엎, 엎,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없다 해서 엎을 복자입니다. 음. 이게 엎을 복 또는 덮다 해서 덮을 복자로도 쓰이는데 덮을 복자. 여러분들 뭐 복개천 같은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그런 뜻에서도 이제 쓰이는데 하여튼 엎을 복자입니다. 여기서는 이게. 그래서 물을, 이건 이제 물이죠. 물을 엎지른다는 뜻이에요. 복수가. 그래서 엎질러진 물이 복수예요. 음. 그래서 불반분은 뭐냐면 이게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안일불. 그다음에 요거는 되돌릴 반, 그죠? 되돌릴 반. 종종 이제 이거는 이제 이렇게도 이제 같이 이제 같이 많이 쓰여요. 근데 이거는 이제 원문이니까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동의. 동의 아시죠? 동의. 그러니까 머리에 이고 다니는 그런 동의. 음, 동의 분자야. 분자인데 여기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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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여기 이제 분자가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음, 여기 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요게 그릇 명자가 있고, 그죠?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엎질러진 물은 다시 되돌려서 동이에 담을 수도 없다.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물을 바닥에다 팍 엎지른 다음에 버린 다음에 다시 이제 그 그릇에다 물을 담아봐라 하고 그럴 때는 다시 담을 수 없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그럼 이게 이제 무슨 말인가? 이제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그 남자 여자가 나오고 이제 엎질러진 물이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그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하면 그 가, 강태공이라는 사람 아시죠? 요즘 강태공 그러면 이제 뭐 낚시하는 사람이다 이제 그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림 속에 이 사람이 이제 강태공이고 주나라 무왕, 무왕을 도와서 천하를 통일하는 이제 아주 그 스승이죠, 스승. 그래서 이제 강태공이고 이 사람이 강태공이고 이 부분이 이제 여기서 이제 그림 속에서 마씨 부인입니다. 마씨 부인. 근데 이 강태공이 어떤 류의 사람이냐면 한 번 젊었을 때, 젊었을 때 공부에 딱 몰입을 하면, 아 글쎄 공부에 몰입을 하면 그 주위에 얼마나 그 집중도가 높은지 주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른, 모른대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많은 그런 고사들이 있는데 뭐냐면 선배들 중에서 집중도가 높은 사람들이 고, 고, 있는데 공부를 하는데 글쎄 마씨 부인이 어느 날은 나가다가 한두 번 그런 게 아니고 여보 고추를 널어놨으니 만약에 비가 올 것처럼 날씨가 흐리면 고추를 걷어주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를 하는 거야. 뭐를 널어놨으니 무말랭이를 말리려고 널어놨으니 비가 올 것 같으면 걷어주세요. 하고서 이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시장을 가거나 이제 볼일을 보는 거죠. 밭에 나가거나 마씨 부인이. 사실은 이제 옛날에는 좋았던 부인이에요. 마씨 부인이. 근데 그러고서 이제 나가는데 아 글쎄 그냥 번번이 비가 올 때마다 널어놓은 거를 강태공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대요. 하기는. 하다 보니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막 그냥 빗물에 쓰러져 막 내, 내려가고 그렇게 다 버려, 버려진 거야. 그러면 마씨 부인이 이제 돌아와서는 되게 기분이 이제 많이 상한 거죠. 아니 우리가 부부의 연을 맺고 같이 이렇게 좀, 좀 잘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당신이 공부하는 거는 좋지만 너무하지 않소. 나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그렇다고 뭐 돈을 벌어오는 것도 아니고 출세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해서 그러다가 사실은 이 마씨 부인도 수십 년을 지금 이제 되게 안 좋은 이미지로 이제 나와서, 나와서 그게 문제인데 사실은 수십 년을 이제 봉사한 거예요. 남편이 이제 원래 또 강태공이 또 준수하고 또 학문이 깊고 그러니까 존경하는 마음도 있었고 그러다가 하도 하서 이제 본인이 이제 힘에 붙여서 아, 저 양반은 도대체 안 되겠구나, 현실 생활 하는 사람이 아니구나 하고서 마씨 부인이 사실은 그 남편을 버리고 친정으로 갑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좀 이렇게 좀, 좀 소박하게 얘기를 하면 남편을 이제 아우 당신하고는 도대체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나쁜 뜻으로 나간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네, 근데 당신을 내가 끝까지. 근데 이제 옛날에는 뭐 지금하고 달라서 이혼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뭐 옛날에는 굉장히 그 금기시 돼 왔고, 한편 남편을 존경해서 경, 뭐 결혼을 하면 그 끝까지 죽을 때까지 해로동여를 이제 해야 되는 걸로 이제 그러던 시대예요. 그런데 마씨 부인이 이제 그러고서 남편을 버리고 갔네. 근데 그리고 그 이후에 강태공도 사실은 어떻게 살았는지도 몰라요. 사실은 묘사하자면 삐쩍 맑은, 아, 삐쩍 마른 노인네가 돼가지고 강에서 낚시를 하는데, 글쎄 이 사람이 낚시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낚시가. 낚시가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요렇게. 요게 낚싯바늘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이 걸려가지고 물고기가 못 빠져나온다고. 요걸 미늘이라 그래, 미늘. 근데 이 사람 낚시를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낚싯바늘이. 그래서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도대체 미끼도 없고 고기가 물질 않지. 그죠? 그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월산대군도 그랬다 그러잖아요. 이게 이런 낚시야. 그래서 세월을 낚았다 그러잖아요. 뭐 근데 그 머릿속에서는 뭐가 돌아가냐면 이 세상을 어떻게 경륜을 하는 게 좋은가, 천하를 어떻게 통일을 해서 어떻게 정치를 하는 것이 많은 백성들한테 도움이 되는가, 그런 거를 연구하고 있었던 거예요. 고매하게. 그러다가 주나라 그 문왕을 만나죠. 만나서 무왕을 만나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그, 그 뭐 이제 무왕의 스승이 돼서 주나라를 통일을 합니다. 통일을 해서 이제 제후에 이제 봉해지고, 그리고 뭐 임금이 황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존경하는 스승이 돼버리니까, 강태공이 스승이 돼버리니까 뭐 거치는 게 없죠. 그냥 뭐, 뭐 일인지야 만인지상도 아니야. 그 위에 있어, 임금 위에. 그러다가 그래도 이제 뭐 서열로 따지면 그래도 이 위죠. 그래갖고 이제 또, 또 어느 나라를 좀 맡아주십시오 해서 이제 제후로도 되고, 그래서 제후가 돼서 이제 어디 이제 그 나라로 이제 쭉 가는데, 마씨 부인이 친정에 있다가 세월이 많이 지났죠. 자기 남편이, 남편이었던 강태공이 출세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그 길을 가로막아요. 행차하는 길을. 그래서 이제 길이 가로막히니까 부하들이 이제 길을 가로막으니까 얘기거리를 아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얘기거리를 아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니까 차마 못 가는 거야, 그래도. 왜? 대장의 마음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딱 그 측근이 와가지고 나으리 그 전에 부인께서 오셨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가마를 좀 멈춰라. 멈춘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럼 이쪽으로 모셔라. 그래서 내가 온 거야. 그러니까 이제 가마가 멈추고 이제 이쪽으로 오라 그랬으니까 마씨 부인은 아, 이제 나를 다시 이제 좀 맞아줄 거구나 하고서 이제 좋은 마음으로 이제 갔는데, 그 물을 그 한 동이를 좀 갖고 와 보시오 그런 거야. 그래서 그냥 그 허위단심에 그냥 막 물을 그냥 한 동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딱 갖다 바쳤어. 바쳤더니 글쎄 이 사람이 그 물을 먹을 줄 알고 정성스럽게 물을 갖다 바쳤는데 자기하고 나 사이에 보는 앞에서 쫙 따라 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물을 다시 이 그릇에 담으시오 하고서 그릇을 딱 던져주, 던져놓는 거야. 그래서 이 여자가 말이 지엄하니까 말을 안 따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말을 따라 보려고 했더니 글쎄 흙을 판다고 물이 담겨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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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이제 딱을 치고 이제 어? 뭔가 체념한 듯한 표정을 딱 지으니까 엎질러진 물이 되돌려서 담을 수 없듯이 나를 버리고 떠난 당신이 나랑 다시 합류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하고서 이제 그때 이제 일깨워줘요. 일깨워주는데 그거를 이제 저쪽에서 다시 저쪽 칠판에서 다시 그 뭐 비슷한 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 보면 복수 불 반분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복수 불반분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엎, 물을 엎질러서 다시 되돌려서 동이의 그릇에 담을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같은 말로 따지면은 또 이제 이제 이런 말로도 가능하죠. 네 글자로 이제 이거는 이제 사자성어로 복수 불 이거 거둘 숫자, 그죠? 거둘 숫자. 복수 불수. 그래서 이거는 복수 불수. 또 하나, 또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루증자인데, 시루증자인데, 그래서 이제 요거는 증이 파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루는 이제 얼마나 약하냐면 떨어뜨리는 즉시 깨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미 시루가 이미 깨졌다는 뜻이야. 그런데 시루는 그 요, 요즘 사람들, 젊은 사람들은 시루가 이제 잘 떡시루를 잘 모르는데, 이 떡시루를 이제 저만 해도 좀 알아요. 떡시루를 만약에 이제 여기다 놓고 이렇게 탁 떨어뜨렸다. 그러면 그 아주 산산조각이 납니다. 산산조각이 나서 어디가 어딘지를 모를 정도로 이제 예를 들어서 깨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건 뭐 다시 맞출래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복수불반분하고 이제 비슷한 말이 복수불수, 그 다음에 증이파이. 그래서 증이파이인데 요게 이제 무슨 증자다?
시루증자다. 이제 좀 좀 어렵죠, 이 부분은. 그래서 이제 그 증이파이, 복수불반분하고 이제 같은 말이 이제 증이파이다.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이제 하나만 더 하면 이 강태공하고 이제 대표적인 게 있어요. 뭐냐면, 뭐냐면 궁, 그 다음에 달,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팔십이야, 팔십. 궁 팔십, 달 팔십이야. 무슨 말이냐? 강태공이 사실은 뭐 한 백삼십사 년 정도 살았다고 그러는데 여기서 말하는 거 궁팔십은 뭐냐면 주나라 무왕을 만나서 천하를 제패하기 전 팔십 년 동안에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대. 그거를 궁팔십이라 그래. 그런데 이제 제후가 되고 주나라 무왕을 만나서 이제 천하를 통하게 통일을 하면서 영달을 했잖아요. 그죠? 영달을 해서는 아주 부유하게, 부유하게 또 고귀하게 팔십 년을 살았다는 거야. 그래서 강태공하고 그 유명한 말은, 강태공에 관한 유명한 말은 이미 엎질러진 물은 소용이 없다, 복수불반분하고 팔십 년을 고생했다, 궁팔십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팔십 년은 영화롭게 살았다, 달팔십하고. 그래서 복수불반분, 궁팔십, 달팔십, 아니 달팔십 요 부분을 꼭 같이 좀 외워두시면 나중에 좋은, 좋게 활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